안녕하세요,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미니카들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. 그 중에 딱 멋진 것들만요. 이 멋진 것들 중 제일 멋진 건 마지막 댓글에 알려주시고, 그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니카, 그리고 중간인 미니카, 그리고 제일 여기서는 제일 안 좋아하는 미니카, 이 세 군데를 골라보겠습니다. 얘가 제일 좋은 녀석, 얘, 얘네 둘이가 제일 좋은 얘, 얘는 중간, 다 얘네 중간이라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작은 얘도 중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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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중간, 다 중간. 왜냐면 다 잘 날아가니까 중간. 그리고 오늘은 어, 미니카를 날리진 않고 접지도 않고 그냥 소개를 하는 겁니다. 뭐 미니카가 얼마나 좋은지 이런 거. 그래서 저거 날려본 순서로 한번 해보자면, 얘가 이 등, 얘는 아직 안 날려봤고, 얘는 그러니까 그냥 여기 두고, 얘는 음, 초고수들이 접는 미니카니까 얘가 일 등, 얘가 일 등이지. 이렇게 일 등. 이 삼 등, 이 셋이 제일 잘 날아가는 미니카. 그리고 오늘은 좀 짧게 올릴 거여서 여기 바로 여기서 끊을게요. 안녕.